저는 충북 청주시에서 심리행동 발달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유순정 행동재활치료사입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원장님, 처음에 PECS를 이렇게 시작하려고 했었던 그 뭐 이유나 동기, 이런 게 있었을까요? 예전으로 한번 돌려보면. 어.
제가 이렇게 자폐 스펙트럼이나 아니면 그 외에 발화가 좀 어려운 대상자들을 만난 어, 그 한 20여 년 전부터 거슬러 올라가는데 어, 약 10여 년 전부터는 더 현장에서 밀착돼서 그 대상자들을 보게 되었고 그 당시부터 얼마나 답답할까. 내가 말하는 건 다 알아들을 수 있음에도 나에게 뭔가 말해주고 싶은데 그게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을 한 게 10년 전부터 들었고요. 어, 최근에 한 제가 오픈한 지 3년이 됐는데, 어, 제가 대상자를 만나면서 좀 더 해주고 싶었어요. 그러려면 제가 무엇을 얼마만큼 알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니까, 어, 저기 소통하는 데 있어서는 PECS만큼 효과가 좋은 게 또 뭐가 있을까 했는데 PECS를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어, PECS에 대한 그 를 하면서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진행을 하다 보니 정말 놀라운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제가 아는 만큼 어머니들한테 확신을 줄 수 있었고 어머님 또한 저를 믿고 아이에게 격려를 하면서 1년이란 시간이 지나고 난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시작하기를 잘했다. 이런 서로의 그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정말, 예. <laughs> 너무 축하드려요. 그, 어, 이전에 이 친구는 어떤 방식으로 의사소통을 좀 했었나요? PECS로 의사소통 가르쳐 주기 이전에.
이전에는 주로 그 발화에서는 엄마 이거랑 아이야 이렇게만, 그러니까 뭔가 원할 때는 엄마 이거고 거절이나 회피하고 싶을 때는 아이야라고 이제 싫어라는 그 발화를 통해서만 했고 그렇게 하다 점점 자기가 소통이 어렵게 되면 문제행동화 돼가지고 상대방 손가락을 끼워놓고 꺾는다든지 아니면 꼬집는다든지 아니면 허락 없이 자리를 이탈해서 나가버린다든지 그냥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어, 소통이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자기 방식대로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으로 표현을 했지요.
그럼, 그 친구는 어떤 걸 좋아하고, 몇 살이에요? 어떤 활동들도 좋아하고, 어떤 친구예요? 예.
이 친구는 중학교 1학년 남학생이고요. 그 자폐 스펙트럼이면서 자극을 엄청 추구하는 형이에요. 특히나 선호하는 감각이 있어요. 어, 이렇게 구김다든 구김으로 인해서 그 힘을 아니면 소리를 즐기는 감각 추구가 굉장히 높은 친구인데 주로 매트나 이런 빳빳한 받침 이런 거를 보게 되면 곧바로 이렇게 감각을 제기를 했고 풍선같이 푹신푹신하고 말랑한 그런 말랑이 같은 그런 거를 이렇게 손에 항상 이렇게 만지고 싶어 했어요. 어, 그리고 어, 또 몇 가지가 나왔죠.
음.
일어나서 이렇게 소리를 몽글몽글식으로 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상체를 흔든다든지 돌아다니면서 팔을 끄적거린다든지. 그래서 대개가 이렇게 착석이나 주의 집중이나 이런 데 어려움이 좀 꽤 많았어요.
음. 어, 그러셨구나. 자, 그러면 아까 조금 얘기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PECS 의사소통을 배우고 난 이후에는 이 친구가 이제 이렇게 좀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좀 변화가 된 부분들.
가장 큰 것은 기다리기를 잘해요. 네, 뭔가, 그렇죠. 예측 가능한 상황을 자기가 알아차리면, 어, 아는 만큼 기다리면 뭔가 나한테 오네 라는 기다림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차분해지고, 기다려 카드 같이 그게 아무개야, 어, 가져올게, 기다려 하고서 이제 카드를 줘서 손에 놔주면 고맙게도 그걸 잘 가지고 어, 10초, 30초, 1분, 한 1분 30초까지 기다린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예뻐.
어, 너무 하고 사랑스럽고 대견하고 요거에 대한 그 참맛을 저한테 돌려준 보상이 돼서 저도 너무 아끼지 않았죠.
너무.
네, 기다리기. 아, 예측 가능한 걸 스스로 버틸 수 있는, 저는 이제 잘 버티네 이렇게 표현을 이제 저 스스로 하거든요. 야, 잘 버틴다. 그 힘들 텐데. 기다리기랑 어, 뭐든지 이게 습관화되면은 그걸로 인해서 다른 활동까지도 좋은 영향력을 주잖아요. 그래서 과제 수행을 할 때도 일단 소통의 어떤 양이나 질적인 그 풍부함이 있어서 그런지 상대를 잘 봐요. 입맞춤이나 입모양이나 또 따라 말하기, 그리고 끝까지 들어요. 그래서 기다리기에서는 착석의 기다림, 뭐 이렇게 누군가가 지시한 거에 대한 기다림도 있지만, 어, 앉아서 이게 지속 가능한, 예, 오래 버티는 그런 기다리기도 잘하고, 또 제가 무엇인가를 줄 때 바로 주지 않고 이렇게 좀 끄는 것도
유연하게. <laughs>
근데 그것 또한 예전에 안절부절했던 것이라면 지금은 아, 내 눈앞에 있으니 저 선생님은 줄 거야.
그렇죠. 믿음이 있죠.
아, 그러니까 그에 엉엉 하지만 알았어 하면서 좀 기다려야지 선생님 이거 하잖아 막 그러면서 주면 아, 좀 더 기다리니까 눈앞에 있는 걸 금방 예전에 낚아채듯 가져갔다면 지금은 아, 좀 저 선생님이 꿈을 대도 줄 거야. 어, 그래서 그런 기다리기도 눈앞에서 있는 자극도 잘 기다리는 그런 기다리기에 성장이 있었고요. 저희 과제 집중도 그렇고 그 단순한 자기의 어떤 소근육 위주의 과제였다면 이제는 그림화, 문자화된 매칭들 이런 것 또한 집중하는 능력이 키워졌어요. 이제 지속 시간도 길어졌고 제가 그래서 과제 수행을 보니까 과제 그 종류의 다양성도 넓어졌고 과제마다 그 끌고 가는 시간들, 그 시간을 늘려갔을 때, 한 예전에는 2분, 3분? 그랬는데 지금 5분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고, 어떤 건 10분, 10분까지도. 그리고, 의사 표현을 예전에 엄마, 아니야, 이렇게만 했다면, 그만, 나 그만하고 싶거든요? 이 뜻이잖아요. 그만, 어, 그리고 뭐, 엄마한테 표현할 때, 그만 집에 가고 싶다라는 뜻으로, 엄마, 집에, 이렇게까지 말을 한다든지.
어,
그래서 이 발화의 그 단어 수도 늘고, 또, 그 상황에서 활용을 적절하게, 네, 엄마라는 거에 뭔가 단어를 하나 붙여서 좀 더 내가 엄마를 부르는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사용하는 단어 수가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이제 발음도 프로에서 많이 사용하니까 이제 중학생이니만큼 이미 이제 그 발음 체계나 이런 건 조금 이제 서서히 발달을 이제 아무래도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많이 사용하니까 그래도 정확한 발음의 단어 수가 많이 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 PECS를 통해서 어떤 기능적인 의사소통의 어떤 매력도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선순환 과정이 많이 영역별로 일어나서 아이가 좀 더 문제 행동이 많이 주는 대신에 그 부분을 바람직한 행동, 과제 수행, 의사소통, 그리고 그 아이의 멋진 부분까지도 볼 수 있는 어, 그게 전 너무 멋진 거예요. 이 아이가 참 이 매력 덩어리가 안에 뭐가 많은데 사실 소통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문제 행동으로 보이게 되면 참아버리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자꾸 드러나니까 이건 일석여조야? <laughs> 막 이 생각이 드는 거죠. 와, 이게 이 개인의 인격체라는 게 이렇게 보여지는구나. 그게 가장 뿌듯한 것 같아요. 이 아이를 진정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진 것. 네.
원장님 너무 설명을 잘해 주셔가지고 그 친구에 관해서 더 많이 우리가 알게 되고 표현을 또 할 수 있고 또 하기를 또 티칭을 또 원장님께서 해 주셔서 또 아이가 그만큼 표현을 하고 정말 이건 우리가 어, 직접 해봐야 돼, 해봐야지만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원장님.
네.
그죠? 이 감동도 입으로 설명하기는 좀 그렇죠?
아, 그렇죠.
어, 너무 고맙네요, 그 친구가. 그렇게 또, 음,
네, 잘 버텨줬죠. 어머니도 버텨준 거, 그 중간중간, 이게 과연 될까?
음,
그리고 나아지고 있는 거 맞아? 뭐 이런 회의감도 있을 수 있지만, 그때 함께라는 그 엄마, 저 아이, 그리고 그 가족들, 그런 게 이제 협력이 됐기 때문에 서로 어느 한쪽에서 뭔가 이렇게 기운이 빠지면 북돋워주고 서로 그게 하는 게 팀워크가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정말 제가 리얼하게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어머님이 그동안 이제 이 아이가 엄마 하고 이제 모든 걸 다 표현하는 그 하나의 단어의 역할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림, 그러니까 엄마가 정말 잘해주신 게 그죠. 한 번이라도 내 아이가 자발적으로 선택을 하게 기회를 주고, 그래서 결론은 스스로 뭔가를 원할 때 주도성을 갖고 카드를 엄마한테 준 거. 그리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 그래서 그리고 이제 하나 그거죠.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던 게 너무 기쁘고 그동안은 뭘 물어서 수동적으로만 이끌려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있잖아요. 내가 꼭 뭔가를 해야 되나? 뭐 이런 아이 입장에서. 그래서 스스로 선택한다. 그리고 한 번이라도 이 PECS라는 매체를 통해서 발화의 기회가 많아졌다. 사실 사과 이래도 그걸에서 그거를 얻기까지 진짜 네다섯 번의 말을 듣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인지 능력이 올라갔다. 다양한 그림 카드를 보고 또 다양한 상황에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상황인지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물론 사물인지도 올라갔지만 그리고 상황인지 올라가니까 그게 차곡차곡 이제 저축이 되고 아는 만큼 또 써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 따라서 그 사물 카드 이름을 말할 수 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장 큰 건 그거예요. 자발적인 선택, 그다음 인지 능력이 올라갔다. 그리고 발화의 횟수가 많이 늘어남에 따라서 지금 현재 말할 수 있는 그 단어들이 묻히지 않고 사용하면서 유지되고 있다. 예. 그리고 이제 유지되는 걸 넘어서 새로운 단어를 말할 수 있으니까 새로운 발음 또한 이제 흉내를 내려 하고 있다. 저도 그거는 많이 느껴요. 어? 이 초성에서 어떤 발음이 또 나왔네? 그거를 알아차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좋은 부분이 그 외에도 많죠. 제가 볼 때는 화목해졌어요.
어, 맞아요. 가족끼리 의사소통이 되니까, 그죠?
어, 엄마의 얼굴빛이 환해지시고
맞아요, 맞아요.
아이가 뭔가 일단은 소통의 어려움이 있어서 좌절하고 무기력하고 혼자 있는 고립된 모습이 많이 있었다면 스스로 뭔가 얻네? 내가 싫은 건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어? 라는 걸 사용하면서 엄마가 그거를 맞춰주시고 기회를 주다 보니까 거기서 얻는, 어, 되네? 뭐 행복하네? 뭐 이런 성취감? 그러니까 가족의 어떤, 저는 궁극적으로는 가족이 많이 행복해졌다. 그 부분이 참 보이지 않는, 아, 글쎄요, 효과? 네. 그래서 한 가족 구성원들이 다 같이 좋아지신 게 큰 보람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맞아요. 원장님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얼마 전에 어머님께서 우리 가족이 이제 어머님이 나가서 커피를 한 잔 마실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어, 너무 이제 편안해졌다고 직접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진짜. 그 지금 원장님 어머님께서 말하신 거랑 진짜 동일한데 제가 예전에 어, 그 외국인 부모님이 우리 가족한테 이제 환한 빛이 생겼어라고 저한테 이제 영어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진짜 그 마음을 이해를 하고 아마, 어머님들, 선생님들도 그 마음을 이해할 것 같아요. 이제 소통이 되니까 좀 서로들.
어,
그죠?
아이 진짜 먼저 행동도 물론 그 이게 자연적인 성숙도 있었겠죠. 그런데 음, 픽스를 하면서 그게 많은 도움을 준 것 같아요. 아이한테.
음.
아이한테는 참 그 좋은 수단이었고, 그리고 이 소통이 안 됨으로 인한 불편한 자기의 감정을 어, 감각추구형으로만 풀려는 경향이 심했는데, 이젠 그럴 필요를 많이 못 느끼는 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우리들이 볼 때, 아유, 귀여운 행동이야. 아유, 저 행동 좋아. 뭐, 아유, 왜 이렇게 의젓하지? 뭐, 이렇게 칭찬거리를 막 보여주게 되니까 결국 그게 이제 순환이 돼서 아이도 행복함을 더 크게 키울 수 있고, 아, 그래서 참 이게 팩트를 더 정확 교수님께 감사드린 건 중간중간 제가 이렇게 좀 여쭤보고 이렇게 했을 때 제대로 된 길을 알려주시고, 최근에 알려주신 그 방법도 하니까, 어머니께도 말씀드렸죠. 어머니, 교수님의 코칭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순간에는 또 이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보시죠? 이제. 그랬더니, 아, 그러시죠? 막 그래서, 어, 그러니까 역시나, 아이고, 내가 이거를 잘못하고 있었네? 좀 더 정교하게 이 부분을 했어야 되는데, 아, 하면서 교수님 도움을 많이 받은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나침판이 <laughs> 되셔서 감사해요.
그림 만드는 건 어떻게 좀 괜찮으세요? 어머님은 뭐라고 말하세요? 괜찮으세요?
어려워하셨어요, 초기에. 그렇죠. 누구나 새로운 거를 접하면 막막하고 귀찮고 <laughs> 난감한데, 근데 감사한 건, 나에게 필요하다면 해야지. 예. 그런 마음이 너무 존경스럽고 감사하고, 그럼 나는 뭘 도와드리면 좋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제 그 치료센터에서 수업할 때 필요한 거를 준비를 할 때 가정에서도 겹칠 수 있는 부분은 한 두세 개 여분으로 드렸고요. 그러니까 시작은 내가 먼저 도와드려야 되겠다. 별거 아니다 라는 거를 좀 알려드려야 되겠네 싶어서 그렇게 하니까 아, 만드는 거 이렇게 만드는 거야? 어, 그래? 이제 그래서 어머님이 많이 적극적으로 해주신 게 제가 어머니 전단지를 일단 모으세요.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아도 마트에 가면 계절별로 전단지를 계속 모으세요. 왜냐면 우리 계절별로 나오는 특성의 특산물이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특별한 날, 명절, 뭐 이런 그런 거에 대한 특별한 날 기준으로 또 모으세요. 일단 모아놓으세요. 그리고 그 함을 만드세요. 그리고 제가 또 요즘에 그 하는 거는 스티커북을 사세요. 스티커북만큼 실제 사진과 칼라함이 아주 좋은 자리가 없어요. 네, 스티커북 사시고, 그리고 전단지 사고, 잡지를 모으세요. <laughs> 다양한 사람들의 표정들, 이건 잡지만 한 게 없어요. 그리고 중학생인 어떤 그 청소년 시기에 이 생물학적 그런 거 이제 사춘기 접어들고 하다 보면 그런 것도 우리가 또 필요할 수 있으니 뭐 그런 거를 그 아이 이 연령이나 호기심 뭐 관심 이런 거에 따라서 관심 분야를 모으세요. 그래서 뭐든지 자료를 일단 모으세요. 하고 나중에 필요할 때 꺼내서 잘라서 쓰시고 이 빳빳한 대상자가 약간 너무 빳빳하면 일단 구기고 봐요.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 처음에 PECS할 때 코팅해서 쓰잖아요. 그걸 구기기 바쁘고 이 PECS의 기능을 어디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펠트지, 부직포 이런 걸로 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 이렇게 시작해 보시죠. 괜히 이걸로 저기 시선을 뺏겨서 어려우니까 일단은 그런 병뚜껑에도 해보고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물론 현재 감각 추구의 어떤 부분은 좀 있지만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PECS에 사용하는 카드의 재질은 아무거나 해도 관여치 않고 그걸로 인해서 문제시 삼지 않게 됐죠. 그래서 어머님한테 그렇게, 그래서 최근에는 어머니 그, 뭐, 상자, 뽀얀 상자, 뭐 이렇게 휙 버리지 마시고요. 그렇게 반쯤 코팅된 상자는 잘라 놓으셨다가 굳이 코팅하지 않아도 돼요. 예전에 손코팅지 막 드리면서 요렇게 하는 겁니다. 막 코팅지가 필요 없어요. <laughs> 그렇게 했는데 아유 그것도 어머니 필요 없어요. 그냥 코팅된 종이다 하시고 망가지면 또 오려서 붙이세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렵지 않는 제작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에 손쉽게 구하고 필요할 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자료와 어, 그 만드는 과정들 그게 있어야 바로 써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계세요.
너무 좋으세요. 어우, 오, 원장님.
하고 계세요. 그, 네, 네. 아유, 어머님이 너무 잘하고 계시고 너무 훌륭하신 거는 끝나고 피드백을 너무 이제 귀담아 들이시고 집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말씀해 주시고 그거에 따라서 제 자극 좁은 안목으로 또 <laughs> 이제 이렇게 하시면 더 좋지 않겠어요? 뭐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아니면 또 수정하면 되니까 일단은 해보시고 그 다음 주에 또 말씀 나누시죠.
네,
이렇게 했더니 실행을 하시는 거예요.
너무 좋으세요.
그래서 저도 어머니께 힘을 많이 얻어요.
음.
얼마나 그 변수가 많을 거야. 그런데 또 실행을 하시는 저 용기와 실천력에 감사. 어머님하고 이 아이랑 또 이제 누나가 있고 그런데 주로 아버님도 가끔씩 참여를 하시러 오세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오셔서 내 아이에 대한 정보를 직접 듣고 가셔서 너무 감사한데, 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이가 애교가 늘었다. 애교가 늘고, 그러니까 그거죠. 상황에 대한, 이거 내가 잘못한 건데? 라는 걸 알아차리고 아빠한테 혼날 것 같으니까 가서 이렇게 미리 애교를 떠는? 그런 거 보면 아빠가 처음에는 엄마 얘가 왜 이렇게 나한테 애교를 떨지 했는데 보니까 혼날 상황을 이렇게 보신 거예요. 그걸 보고 아, 또한 이제 기쁘신 거예요. 어, 얘가 자기가 잘잘못을 알고 있구나. 그리고 이거를 아빠로, 아빠의 어떤 감정 상태를 미리 예측하고 혼낼 것 같은데? 라는 걸 알아차린 후에 아빠한테 미리 선수친 거잖아요.
그래서 아빠도 그런 어, 내 아이가 나한테 먼저 접근해서 비비고 애교 떨고 그런 <laughs> 거에서 변화가 참 있고 어, 그리고 그 스스로 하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교수님 이 자발성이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까지 이어진 것 같아요. 뭐냐면 뭔가를 먹다 흘렸어요. 근데 예전에 그냥 지나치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러면 엄마가 치우셨겠죠. 근데 뭐 흘렸어? 그럼 자기가 걸레 갖다 닦거나 휴지 갖다 닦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저도 이제 자발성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내가 흘렸으니 내가 치워야 되겠네. 이런 생각 고리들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아, 그런 부분을 엄마가 또 보시니까 흐뭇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 이 아이의 세 명에 있어서는 더불어서 더 화목의 한 부분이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제 경험에서만 이제 한해서 말씀드린데 지금 현재 진행하는 친구가 두 명 있고, 정말 이 친구는 시작해야 되는데, 근데 어머님이 받아들이시기가 어려우신가 봐요. 아, 그럼에도 이제 가끔씩 설득을 하고 있는 건데, 무엇보다 우선은 제가 먼저 준비를 해야 되겠고요. 더 정확하게 이제 교수님한테 더 배우고 반복 연습하고 그런 지식과 경험을 쌓는 게 우선이겠지만 정말 필요한 대상이 있다면 부모님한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야 한다. 어, 한 번이 아니면 두 번, 세 번은 해야 된다. 네 번, 다섯 번 끊임없이 해야 된다. 특히 어, 이 지금 현재 그 중학교 1학년 학생도 좀 늦게 시작을 한 거죠. 한 건데 좀 더 유치원 시기 때, 초등 1학년, 2학년 때 했었더라면 저 혼자 생각을 해봤죠. 이 아이가 좀 더 발화에 명령함이 더 컸을 텐데, 그리고 흥미거리가 많이 갖게 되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일단 부모님이 이거에 대한 효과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서 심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우신 경우는 좀 더 논문이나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논문을 읽어봤는데 또 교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이 긍정적인 부분이 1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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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게 크다. 그걸 명확하게 되짚어 드려야 되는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자료, 근거가 필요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 이가 아니라 그동안에 이 기능적 의사소통이 90년대 초부터 그때도 활성화됐고 지금도 이렇게 계속 사용하는 그 이유는 효과가 크기 때문인데, 이 경우는 A라는 학생은 이래서 이 부분이 좋아졌고 B는 이렇게 좋아졌고 라는 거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당신 아이는 이렇게 하면 이 부분이 되게 커질 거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만 한다. 그리고 이건 나 혼자서가 어려운데 부모님이 일상생활에서 이 정도의 도움을 주셔야지 당신 자녀가 실생활에서 기능적 의사소통을 충분히 하면서 발화도 커질 거다. 그거를 조목조목 이렇게 말할 기회를 준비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그럼 이 부모가 그럼 어찌하리요 이렇게 막막해 할 수가 있으니 그 용기를 드리고 또 제작하는 거 안내해드리고 자료가 있으면 서로 나누고 그리고 또한 부모에 참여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어머니 혹시 카드 또 있으세요? <laughs> 하고 또 받고 우리 서로 나누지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 내가 준비한 게 내 자녀를 위해서 저 선생님한테 내가 주면서 써먹는다고? 아, 나도 이렇게 노력할 부분이 이 부분이 있구나. 그래서 거기에 대한 만족감도 키워주는. 그래서 이게 팀워크가 참 필요한 PECS인 것 같아요. 화이팅! <laughs>